어!
왜?
눈 온다!
거짓말하지 마.
Come on, girl.
오! 오! 무서워. 첫눈의 추억이 있지. 첫눈이면 만나기로 했었어.
누구를? 어씨, 이쁘다.
강동원! 강동원! 강동원이랑 첫눈 봐야 되는데.
아, 첫눈을, 씨. 아, 첫눈을 김숙이랑, 씨. 아! 아, 첫눈을, 씨. 김숙이랑, 씨.
아, 또.
김숙하고, 씨.
시비를 걸어.
잘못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이씨. 어? 어? 쪽 소리 났어, 지금?
안 넘어졌어, 안 넘어졌어. 됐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긴 뭐가 괜찮아.
아이, 괜찮아.
봐봐봐.
괜찮아.
어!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어! 화면이 원래 2분할 된 거 아니야?
재석아, 잠깐만 있어봐.
주인공이 안 보여.
네 얼굴처럼 나오고 있어, 지금.
TV가 반쪽이 됐네.
데려다 준다며.
미안해. AS 받자.
AS도 물어는 볼 건데 만약 안 된다 그러면 사달라고. TV 하나 사줘.
아, 이거 괜히 공놀이 하다가, 와, 첫눈에 기억이 안 좋네.
이것도, 아, 첫눈에 기억 진짜.
와, 씨.
야,
아, 알았어. 사줄게. 아, 사줄게. 허기져.
그럼 나중에 사줘?
아, 알았어.
어? Yes.
아, 억울하다. 이제 다이어트식으로 먹어야 돼.
왜? 배가 너무 고픈데.
아니야. 이럴 때일수록 뭐 많이 먹으면 살이 확 찐다고. 다이어트식.
계란이 왔어요.
단백질 위주.
두부가 왔습니다.
그래도 오빠 다이어트식이니까 한 개씩은 먹어야겠지, 두부? 두 개 사왔는데.
어떻게
배고플까 봐.
이렇게만 있으면 많이 먹어, 두부를.
자, 샐러드.
방토, 양상추,
소스는 오리엔탈 소스로.
오리엔탈.
응.
오빠 계란 몇 개 먹을 거야? 2개?
어떻게?
에이, 그래도 좀 아쉬우니까 6개 가자.
세 개를 먹자고?
다이어트니까. 소금 좀 넣어주세요. 오빠 하나, 나 하나. 오빠 하나, 나 하나. 내가 더 많네. 분명히 오빠 하나, 나 하나 했는데 내게 더 많네? <laughs> 두부 샐러드인데 두부가 없다! 으아! 두부 샐러드. 오빠 두부 한 번씩 먹어야지. 한 번씩 먹어야지.
수가 이제 먹을 땐 우리 이거 풀자. 너무 힘들어.
나도.
풀자 그럼 우리 이거.
풀어.
살 흐른다, 살 흘러.
조심, 조심. 조심. 우리는 분명히 이겼다. 두부 샐러드야. 근데 오빠 이거 너무 많지 않나?
적진 않지.
와.
너무 많이 뿌리는 거 아니니?
자, 됐어. 뭐 이제 살찌면 안 된다. 맛있다. 기가 막히네. 오빠 이제 우리 살 안 찌겠지?
그럼. 맛있다.
엄청 맛있냐?
우리 이거 먹을 때 내는 소리 기계 로봇 같아. 다이어트가 이렇게 쉬운 거면 뭐, 살 왜 못 빼? 사람들이 밤에 나가서 자꾸 폭식하고 그래서 그래.
그래.
밤에 먹으면 끝이야.
오빠 진짜 이런 말 해도 되나?
네.
배고파.
배고프겠냐?
응?
한 대를 다 처먹었는데.
오빠 너무 배가 고파. 먹고 있는데 너무 배가 고파.
아니, 착각하는 거야. 이게 몸을 속여야 돼. 몸이 착각하는 거라고.
응, 난 배부르다. 난 배부르다.
끝!
끝! 자, 우리는 바로 스파르타 운동하러 출발! 빨리 와.
무슨 또 운동을 해? 아, 이 오빠 미쳐. 아, 왜 이러냐. 아, 살 빼야 돼, 살 빼야 돼.
자,
게임이야, 뭐야?
게임이지.
뭐, 4개 있어?
우린 너 늘 10,000원이지 뭐.
10,000원?
10,000원.
몇 점 내기라고?
10점. 너는 핸디캡 적용해서 5점을 줄게.
5점?
넌 5점만 내면 돼.
그럼 나 5점만 내면 돼? 아싸.
자, 워밍업. 자, 오, 오, 오. 그냥 10대 10 해야겠다. 핸디캡 적용하지 말고. 너 잘하잖아, 너.
잘 못한다.
10대 0.
서브를 잘 못 넣겠어.
경기 들어갑시다. 5대 1. 얘 서브하고 싶으면 서브해. 근데 이 안에 안 넣어도 돼. 너는 맘대로 하라고.
그래.
5대 2. 5대 3.
아, 안 되네.
아, 네가 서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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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잠깐만, 너 일로 와봐.
왜?
너 되게 잘하는 거 아니야?
뭐가?
잘하는 거 지금 롤링하면서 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오빠. 가, 빨리 하게.
오씨. 8대 4. 9대 4.
1점 남았나? 끝났나? 아이, 뭐야. 아이, 시시하네. 오빠, 10,000원 내놔. 5점은 왜 먹어준 거야? 되게 잘하는 줄 알았지. 되게 멋있겠다. 5점 먹어줄겠다 이랬을 때. 오빠, 화이팅!
가.
아, 힘들어. 아, 너무 힘들다, 오빠.
살 빠졌겠지?
아,
아, 오빠.
왜?
빨리 몸, 저기 올라가 봐. 빨리 가봐. 먹지 마! 이제 다이어트 할 거야. 어, 그렇지.
아, 세이야. 잘 가자.
작아진다.
작아진다.
작아진다. 오빠 살 빠졌겠지? 확 줄었지? 아, 저보다 몇 킬로 빠졌을걸?
0.1이 불었어.
불었다고?
어.
어? 86.8이 됐네? 왜 늘었지? 그렇게 운동을 했는데 땀을 그렇게 한 바가지로 흘렸는데?
너 한번 올라가 볼래? 안 볼게, 내가.
아, 저리 가.
알았어. <laughs> 그래도 궁금하니까 같이 올라가 보자.
잠깐만, 아니 가봐. 아니 저 쑥 빠졌네, 나는.
하나, 둘. 올라와. 하나, 둘. 뭐야? 어? 빠졌다.
뭐가?
145분.
뭐가 145야? 이 사람아, 뭐가 145야? 135, 135. 아, 이 오빠 진짜. 아, 너무 하기 싫어. 아, 오빠 너무 피곤하다. 좀 자자.
배고파.
배고플 때 바로 자야 돼. 깨어있으면 안 돼, 오빠. 오빠 푹 자.
아, 어지러워.
오빠 자. 그렇지, 그렇지. 아, 진짜 맛있겠다, 이거, 씨. 에이, 내가 다이어트는 무슨 다이어트야. 그냥 맛있게 먹고 사는 거지. 보자, 보자.
피곤할 것이다. 자라. 자는 게 다이어트다. 딱 맞아. 나 못 망가져. 기가 막히다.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운동 그렇게 힘들게 하고. 뭐가 기가 막혀? 진짜 기가 막히지 이게. 아니 뭐 이렇게 힘들게 하고 그럼 뭐하러 운동을 해? 어? 시간 몇 시인데 지금 밥에다 지금. 아, 이 계란 또 언제 했어? 지금 했어?
마가린이야. 라면 하나 끓일까?
응. 밥도 있나?
응.
음식 맛을 잘 맞췄다.
나와 밥 한 끼해요. 내게 21분 30초만 내어줘요.
응.
커피도 마셔주면
기가 막혀.
응.
좋겠지만 그 정도로도 괜찮아요. 그대가 좋아하는 음식은 나도 그날만큼.
휴게소다.
야, 맛있는 거 먹자.
<laughs> 와, 이 국도 휴게소가 고속도로 휴게소처럼 잘 돼 있어.
되게 잘 돼 있어.
그치?
어, 이거 뭐야? 여기 완전 먹을 거 되게 많다.
진짜 싱싱해 보인다, 이렇게 해놓으니까.
소라야, 소라. 소라, 귤, 아, 꿀, 꿀, 꿀.
굴. 굴.
꿀.
<laughs>
우와, 이 랍스터 봐. 우와.
우와, 맛있겠다.
우와, 이거 얼마야? 하나에 5,000원.
오빠 근데 이거 집게가 없어. 새우인 것 같아, 이거. 집게가 없어.
말도 안 돼. 이 크기에 새우가 없고 랍스타나 뭐 이런 거야.
그럴 리가. 랍스타에 집게 없으면 어떻게 랍스타라고 얘기할 수가 있어. 그걸 왜 없...
그러니까 있었는데 위험하니까 이렇게 뺀 거지.
아니야. 말도 안 돼.
새우가 내 손보다 더 길어.
물어보자, 이거 뭔지.
안녕, 랍스타.
새우인지 랍스타인지.
물어볼까?
응.
こんにちは。こんにちは。 아, 랍스타 ですか? 랍스타. 이세
에비, 에비? 에비.
에비다.
새우, 새우.
그렇지, 에비?
어.
에비라는 걸 어떻게 알아?
나 에비 새우는 알아. エビです.
<laughs> 아, そうですね.
이세는 여기고. 이세 エビです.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봐봐, 새우라고 했잖아. 근데 진짜 크다, 그치?
어, 너무 커. 새우 아닌 줄 알았어. 오, 저 계란 봐.
뭐야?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
어.
이렇게 안에 어떻게 간장 넣어서 먹는 건가?
아, 간장이야?
간장 같지 않아, 색깔이?
맛있겠다, 이거. 이거 먹어볼래?
처음 본다, 이렇게 생긴 거.
먹어보자, 이거.
색깔은 노란데?
이것도 먹어보자.
먹어보자.
신기하잖아. 어,
이게 뭐지? 아, 이게 이건가 보다. 간장 같은 소스.
간장.
오, 색깔 진짜 예쁘다. 왠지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오빠 이거 해서 먹는 거야.
아, 그래?
그럼. 오.
오, 먹어봐.
섞어, 섞어. 진짜 부드러워. 맛이 진짜 특이해.
특이해?
푸딩인가 보다.
계란 맛이야? 계란 아닌데? 맛있다. 맛있다. 어떻게 계란 맛이 안 나지?
엄청 달겠다, 걔는. 이런데 난 처음 와봤는데 이런데 진짜 와보는 것도 되게 괜찮다. 나 국도 휴게소가 있는 것도 몰랐어.
몰랐어.
신기하다.
이 지역에서만 이런 휴게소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가자, 여기 넣자.
그러자. 예쁘다, 여기.
와!
어?
진짜 예쁘다. かわいい.
여기 완전 유명하대. 여기 인사동이야, 인사동.
응. 아, 한국의 인사동 같은 곳이야?
어.
와! 오빠 여기도 뭐 맛있는 거 많이 팔겠다.
어, 완전. <laughs>
신난다, 신난다. 이거 알아, 이거?
뭐? 어. 이상한 소리 나.
이게 뭐야, 애기.
너무 귀엽다. 애기들 가지고 노는 건가 봐. 이건 뭐야? 이건 뭐지? 아, 이거 그거다. 물 주는 거.
애기들 키우라고.
갖고 노는 건가 보다.
오, 귀엽다 이거.
완전 귀엽다, 그치?
애기만 있었으면.
소꿉놀이야.
애기만 있었으면.
왜 이래?
텐데.
<laughs>
뭐?
왜 이래?
왜 이래? <laughs> 왜 이러지?
왜 이래?
왜 이럴까요? 어? 장난친다 여기.
저 재밌겠다.
우리 그거 할래?
해보고 싶어.
어, 그거 하자.
여기 하자, 여기 하자. 오빠 여기 하자.
어. こんにちは. 먼저 할래?
오빠 먼저 하는 거 봐줘.
파이팅.
근데 저거 미니 마우스 저거 맞춰줘.
미니 마우스?
어.
우와! 우와! 되게 많이 떨어졌어.
짱 멋지다!
봤어? 아, 우리 벙 뚫어준다. 너무 많이 떨어져가지고.
<laughs> 나도 작은 거부터.
오, 잘한다. 오, 잘한다. 오.
나했어?
잘한다.
박수 한번 쳐줘.
아, 먹자, 먹자. 응? こんにちは.
이게 뭐야? 이게 뭐지?
이런 거 나오나 봐. 이 돌리고.
この中からお好きなの2個で、あとが棚に乗っているのが一番。
아, 오, 이런 것도 나올 수 있어.
아, 뽑기, 뽑기야?
응. 돈 내야 돼. 500원.
1,000엔이야? 잘 봐, 10,000엔일 수도 있어.
어?
2,000엔?
2,000원?
왜 이렇게 비싸?
<laughs>
손이 떨려. <laughs> 20,000원이야?
2만 원인가 봐. 어? 뭐야?
이거에 두 개 두 개 뽑으라고, 그냥.
아, 두 개 뽑으라고?
左に何回か混ぜていただいて、で、
응. 응.
青ごとです。
5등! 와! 큰 거 골랐어.
와.
아, 봤지? 어떻게 하는지.
와. 아, 우리가 두 번 할 수 있지?
어. 와, 예쁘다.
귀엽다.
응.
아.
이번엔 내가 승.
<laughs> 아, 이거 여기 하나, 하나? Two. 아, 두 개 가지고 있어. 냉장고랑 붙어.
어.
아, 그거 좋아. 냉장고에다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예, 이번엔 내가 이겼다.
내가 봤을 때 이거는 되게 가끔씩 나오는 거야.
그치.
<laughs>
근데 운이 되게 좋게.
5등이야, 5등?
어, 5등.